이 검단이라는 곳이 생각보다 가깝고도 먼 곳입니다. 같이 기자회견 해주, 해주시기로 하신 분들이 잠깐 조금 늦어지는데요. 기자분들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인천시의회 인천시 의원님이신 이순학 의원님, 그리고 김명주 시의원님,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송승환 의원님, 그리고 심우창 의원님 같이 참석하고 계십니다. 네. 뭐든 더뎌져서는 안 됩니다. 자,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오 호선 연장을 위한 인천시 김포시 간 시민의 삶을 반영한 실질적 합의를 촉구합니다. 오는 칠월 십이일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을 제사 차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계획의 본 사업으로 반영하기 위한 공청회가 진행됩니다. 이번 공청회는 오 호선 연장이 사 차 광역교통 시행계획 본 사업 궤도에 확정적으로 올라가게 되는 신호탄입니다. 공청회 절차를 통해 오 호선 연장이 백지화될 수 있다는 주민들의 우려가 조금이나마 해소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토교통부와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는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제사 차 광역교통 시행계획 추가 검토 사안으로 반영하고 향후 오 호선 연장 노선에 대해 지자체 간 합의를 거쳐 추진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와 김포시, 서울시의 강서구가 인천시를 배제한 채 서울 오 호선 김포 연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음에도 인천시는 오 호선 노선에 대한 지자체 간 이견 사항을 조율하기 위해 수차례 조정회의를 거쳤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건의하였던 기존 노선도 포기해가며 김포시와의 상생 노선인 오 호선 연장 인천시안을 제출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일월 대도시광역교통위원회가 발표한 조정안에서는 기존 인천시안의 원당역이 제외되고 불로역이 김포 감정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인천시가 제안한 네 개 역사에서 총 두 개 역사만 반영된 것입니다. 대광위는 지자체 간 합의를 원칙으로 한다고 하였으나 사전에 지자체 간 조율이 되지 않은 그런 조정안을 발표하며 지자체 간의 갈등, 그리고 우리 검단 신도시, 검단 원도심 간의 민민 갈등만 부추, 부추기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대광위의 조정안은 우리 인천 서구와 검단 주민들 일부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안이었습니다. 철도 건설은 균형 발전과 향후 인구 수요를 고려한 장기적 프로젝트로 종합적인 개발 계획과 주민 수요 분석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는 약 삼백삼십육만 평, 계획인구 약 십팔만 명의 신도시로 수도권 서북부 지역의 행정, 문화, 교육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검단은 삼십 년 넘는 시간 동안 김포시를 포함한 경기도와 서울시의 쓰레기를 수도권 매립지로 받아들였습니다. 주민들이 감내해왔던 피해 보상 차원에서도 폭증하고 있는 우리 검단의 인구 증가를 위해서도 오 호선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지난 사월부터 가장 합리적인 오 호선 연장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대도시 광역교통위원장, 인천시장, 김포시 국회의원과 협의를 진행하며 김포시장에게도 면담을 요청하는 등 모든 경로를 통한 오 호선 노선 확정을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인천 서구의회와 인천시의회 역시 한마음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님과 김병수 김포시장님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서울 오 호선 연장 노선안, 노선안 조정에는 지자체 간 합의가 관건입니다. 매일 아침 출퇴근길 고통받는 우리 검단 주민들을 위해 두 분께서 적극적인 협의에 나서주길 부탁드립니다. 강대강 대치를 해소하고 주민들의 불안을 완전히 해소하기 위해서는 두 지자체 그리고 지자체장님들의 대승적 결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자치단체 간 갈등으로 인해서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서울 오 호선 연장 사업이 중단되거나 혹여나 백지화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향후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에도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앞서겠, 앞장서겠습니다. 다가오는 공청회에서도 원도심과 신도시가 상생할 수 있는 균형 발전, 우리 검단 주민들이 교통 편의를 정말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검단 주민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분들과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인천 서구의회 이영철 의원님과 김남원 의원님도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기자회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네, 고맙습니다.